주인공의 평범한 일상을 뒤흔드는 사건이 발생하며 감춰진 비밀이 드러나게 된다. 예, 고아, 출생의 비밀, 선택적 기억 상실증.
산책 중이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오, 저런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조력자의 등장. 뭐 사실상 호구지만 한 명쯤 없어 보이는 사람인데 나한테 뭐하러 사기를 치겠어. 그래. 자, 마지막 운명적인 사랑. 우연을 가장한 필연에 의해 이끌린 두 사람. 첫눈에 사랑에 빠진다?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그럴 리 없어. 저 어, 혹시 혹시 지금 전쟁 중이 아닌가요?
전쟁이요? 아, 전쟁이 끝난 지가 언젠데 지금 먹고 살기 바쁘다고요.
독일이 전쟁을 일으켰잖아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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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이 전쟁을 일으켰어요?
신문, 신문, 신문 좀 줘봐요.
어, 저기 다가오지 마요. 저, 거, 거, 거기서 봐요. 오늘자 신문이에요. 어. 참전 군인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훈장이죠.
셉티머스 로렌스머스. 셉티머스. 익숙한데.
아, 뭐 그 사람을 알아요?
어, 물론 다른 사람이겠지만 참전 군인이라는 점이 같네요.
참전 군인이 어디 한둘이겠어요? 자, 이제 그만 나가주시죠. 지금 당장 나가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어요.
네?
아니면 뭐 돈이 목적인가? 그럼 대상을 잘못 골랐네.
어, 아니요, 아니요.
나가요, 나가! 더 이상 사태자랑 대화할 자격도 없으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지금 당신에게 이 말이 미친 소리처럼 들릴 줄 알거든요. 근데 여기 과거가 아니라 내 소설 속 세상이면 어떡하죠?
용기, 자유의
누군가의 시선이 두려워 글을 쓰지 못한다면 그건 더 이상 본래의 모습처럼 빛나지 않게 돼. 그러면 원래 자신이 무엇을 말하려고 했는지조차 헷갈리게 되겠죠?
맞아요. 그럼 어떡하죠?
간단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참고하지 말고 일단 써보는 거예요. 뚜렷한 자신의 생각을요. 들여다보는 거야. 위대한 예술가들의 작품을 활용하려면 섬세한 직관력과 상상력이 필요해요. 그렇게 창조력을 갈고 닦아요. 그 첫 번째, 제인 오스틴. 오만과 편견, 정말 멋진 작품이죠. 서두를 필요 없어.
반짝일 필요도
네가 아닌 다른 사람 될 필요도.
원고지 앞에서 필요한 건 내가 쓰고 싶은 건.
시대가 변해도 번지는 변치 않는 생명으로 충만한 나의 도시 런던. 이곳 런던, 내가 사랑한 도시. 이 거리와 기억을 따라가면 이곳 어딘가에 분명 내 이야기가. In venturus est vindicare vivos et mortuos. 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나를 부정하게 한 비겁한 당신의 죄임을. 이로써 오늘 경직되고 오만한 나의 영혼은 죽음을 맞이하고, 신이시여, 나는 당신의 존재에, 당신이 창조한 세상에 부정을 선고하노라. 회색빛 땅더미가 질 때쯤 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 꿈 같은 순간이 짧고 강렬했지. 내게 대범한 일을 하라 속삭이던 그 목소리가 사라지고 난 고독 속에 나를 맡겼어. 아, 돌이켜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 가졌던 그 어떤 것도 콧노래의 열애처럼 매우 중요한 것이 아니었지. 후회는 언제나 늦은 거란 걸.
내게 당신은 존재하는 그 모든 것입니다. 별 속에서 강 속에서 그 모든 것의 현실이죠.